여러분, 돈은 노후의 자유를 결정합니다. 건강 다음으로 노년을 행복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가 바로 돈이죠. 오늘의 마음쉼표 글귀입니다. 돈을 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돈을 잃지 않는 것이다. 오늘은 노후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돈 습관 일곱 가지를 소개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 습관을 가지고 계시진 않나요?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계부 없이 돈을 쓰는 습관입니다. 나는 돈을 많이 안 쓰니까 괜찮아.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작은 지출이 쌓여서 큰 구멍이 됩니다. 김순자 씨는 퇴직금 일억 원을 받고 여유롭게 노후를 시작했습니다. 매달 부부 연금 백오십만 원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이 년 후 통장을 확인한 순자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퇴직금 중 삼천만 원이 사라진 것입니다. 자세히 돌이켜보니 하루 오천 원씩 카페에서 커피를 마셨습니다. 한 달이면 십오만 원, 이 년이면 삼백육십만 원입니다. 손주 용돈으로 매달 이십만 원씩 주었고 친구들과의 식사, 경조사비, 건강식품 하나하나는 작았지만 기록하지 않으니 얼마를 쓰는지 몰랐던 것입니다. 돈을 아끼는 첫걸음은 기록입니다. 적는 순간 통제할 수 있고 통제할 수 있는 순간 관리가 시작됩니다. 순자 씨는 그날부터 스마트폰 가계부 앱을 다운받아 지출할 때마다 바로 입력했습니다. 삼 개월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커피값은 월 십오만 원에서 오만 원으로, 외식비는 삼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으로, 충동 구매는 이십만 원에서 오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한 달에 사십만 원, 연간 사백팔십만 원을 절약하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토스, 뱅크샐러드, 네이버 가계부 등 무료 앱들이 자동으로 카드 사용 내역을 불러와 분류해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는 어디에 얼마를 쓰고 있는가를 아는 것입니다. 매일 저녁 오 분 오늘 쓴 돈을 기록하세요. 두 번째는 연금과 보험에 무관심한 습관입니다. 박철수 씨는 삼십 년간 중소기업에서 성실히 일했지만 연금 준비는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국민연금만 가입되어 있었고 개인연금은 나중에 여유 있을 때라고 미루다가 결국 가입하지 못했습니다. 은퇴 후 받게 된 국민연금은 월 팔십오만 원. 아내는 전업주부였기에 기초연금 삼십이만 원을 받았습니다. 둘이 합쳐 백십칠만 원으로 한 달을 살아가야 했습니다. 반면 같은 회사에 다니던 동기 이영호 씨는 달랐습니다. 젊을 때부터 개인연금에 가입해 매달 삼십만 원씩 넣었고 퇴직연금도 꼼꼼히 관리했습니다.
은퇴 후 그가 받는 연금은 국민연금 구십만 원, 퇴직연금 오십만 원, 개인연금 칠십만 원으로 합계 이백십만 원이었습니다. 같은 회사에 다녔지만 준비의 차이로 두 사람의 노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박철수 씨는 생활비가 빠듯해 병원비가 나오면 적금을 깨야 했고, 이영호 씨는 여행도 다니며 여유로운 노후를 즐기고 있습니다. 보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미경 씨는 칠십 세에 대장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다행히 젊었을 때 가입한 암보험과 실손보험이 있었습니다. 총 치료비 삼천오백만 원 중 건강보험으로 천오백만 원이 처리되었고, 본인 부담금 이천만 원은 실손보험에서 천팔백만 원, 암보험 진단금 삼천만 원을 받아 오히려 이천팔백만 원의 여유가 생겼습니다. 만약 보험이 없었다면 이천만 원을 본인이 부담해야 했고 노후 자금을 깨야 했을 것입니다. 연금과 보험을 무시하는 것은 비 오는 날 우산 없이 집을 나서는 것과 같습니다. 아직 준비하지 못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시작하세요. 오십 대는 개인연금과 퇴직연금 아이알피, 실손보험을 점검하고 육십 대는 연금 수령 시기 전략과 건강보험 보강을, 칠십 대는 간병보험과 치매보험을 검토하세요. 세 번째는 자녀의 과도한 지원입니다. 한국 부모님들의 가장 큰 노후 위험 요인 중 하나가 바로 이 습관입니다. 자녀의 결혼 자금, 집 마련, 손주 양육까지 모두 책임지려는 마음이 문제입니다. 물론 부모로서 돕고 싶은 마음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자신의 노후 자금을 희생하면서까지 지원하는 것은 결국 본인과 자녀 모두에게 부담을 줍니다. 최영숙 씨는 퇴직금과 저축으로 모은 이억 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큰아들이 결혼하면서 집 마련에 보탬이 되고 싶다며 오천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작은아들도 결혼하면서 똑같이 오천만 원을 주었습니다. 형만 받으면 동생이 서운해할까봐 그랬습니다. 이미 일억 원이 나간 상황에서 큰아들 부부가 맞벌이를 시작하며 손주를 맡겼습니다. 어린이집 보낼 돈이 아깝다며 영숙 씨에게 양육을 부탁했고, 영숙 씨는 내 손주인데 당연히 봐줘야지라며 흔쾌히 승낙했습니다. 그런데 손주를 돌보다 보니 허리와 무릎이 안 좋아졌습니다.
병원비가 월 오십만 원씩 나가기 시작했고 손주 간식비와 장난감, 옷 등 월 삼십만 원이 추가로 들었습니다. 오 년 후 영숙 씨의 통장에는 삼천만 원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녀들에게 일억 원을 주고 손주 양육비와 본인 병원비로 이천만 원을 쓴 것입니다. 실제로 아들들은 나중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가 그렇게까지 해주실 줄 몰랐어요. 우리가 알아서 할 수 있었는데 이제 엄마 노후가 걱정되네요. 자녀들도 부모의 노후가 불안하면 죄책감을 느낍니다. 명절 때마다 용돈을 드려야 하고 병원비를 부담해야 하는 상황이 오면 그것이 진짜 짐이 됩니다. 현명한 지원의 원칙은 이렇습니다. 총 자산의 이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범위에서 주는 것보다는 빌려주는 형식으로 본인 노후 자금 최소 생활비 십 년치는 절대 손대지 마세요. 손주 양육도 무상봉사가 아닙니다. 적정한 보상이나 지원을 받는 것이 건강한 관계입니다. 자식은 독립시켜야 하고 부모는 노후를 지켜야 한다. 이 단순한 원칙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빚을 내서 투자하는 습관입니다. 강민수 씨는 퇴직금 일억 오천만 원을 받고 이걸로 뭔가 더 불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주변에서 부동산이 오른다는 이야기를 듣고 지방의 아파트 분양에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일억 오천만 원으로는 부족해서 은행에서 일억 원을 대출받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해당 지역에 공급 과잉이 발생했고 입주 시점에 아파트 값은 이억 원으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오천만 원 손해를 본 것입니다. 더 큰 문제는 대출 이자였습니다. 연 오 퍼센트 금리로 일억 원을 빌렸으니 월 이자만 사십만 원이 넘었습니다. 이 년간 이자로만 일천만 원을 낸 것입니다. 결국 아파트를 이억 원에 급매하고 대출 일억 원을 갚았지만 남은 돈은 일억 원뿐이었습니다. 처음에 있던 일억 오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이 증발한 것입니다. 육십칠 세의 나이에 오천만 원을 잃은 민수 씨는 절망했습니다. 이 돈을 다시 모으려면 십 년은 걸려. 나는 이제 칠십칠 세가 되어 있겠지. 육십팔 세 김영철 씨는 주식 열풍에 휩쓸렸습니다. 처음에는 예금 삼천만 원으로 시작했는데 운 좋게 육 개월 만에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욕심이 생겨 신용대출 삼천만 원을 받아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하락하면서 계좌는 빠르게 손실을 보기 시작했고 결국 원금 팔천만 원은 사천오백만 원으로 반토막이 났습니다.
투자의 기본 원칙은 여유 자금으로 장기적으로 분산해서 하는 것입니다. 절대 빌려서 투자하지 마세요. 여유 자금만 투자하고 손실 감당 가능한 금액은 전 재산의 삼십 퍼센트를 넘기지 마세요. 채권, 배당주, 월지급식 펀드 등 안정적인 상품 위주로 선택하세요. 노후에는 잃지 않는 것이 버는 것보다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한쪽으로 치우친 소비 습관입니다. 한명자 씨는 평생 현금만 사용해왔습니다. 카드는 빚이야. 현금으로 써야 돈이 나가는 게 느껴져라는 신념이 있었습니다. 문제는 지출 내역을 전혀 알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통장에서 매달 백만 원씩 현금을 인출했는데 월말이 되면 항상 부족해서 추가로 오십만 원을 또 뽑았습니다. 일 년이 지나고 계산해보니 월 평균 백오십만 원을 쓰고 있었습니다. 연금 백삼십만 원보다 이십만 원이 많았고 연간 이백사십만 원씩 저축을 까먹고 있었던 것입니다. 반대로 오세영 씨는 모든 것을 카드로 결제했습니다. 편리하고 포인트도 쌓이니까 좋았습니다. 문제는 체감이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돈 나가는 느낌이 없으니 지출이 점점 늘어났습니다. 결제일에 통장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카드값이 이백삼십만 원이 나온 것입니다. 연금 백오십만 원으로는 턱없이 부족했고 일 년 만에 적금 오백만 원이 사라졌습니다. 해결책은 이원화 전략입니다. 한명자 씨는 고정비를 카드 자동결제로 전환해서 지출 내역을 자동 기록하고 식비와 교통비 등 일상 소비는 현금으로 사용했습니다. 매주 현금 봉투에 이십만 원만 넣고 그 안에서만 썼습니다. 결과적으로 월평균 지출이 백오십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으로 감소했습니다. 오세영 씨는 한 달 예산 백오십만 원을 설정하고 고정비 칠십만 원은 카드로 자동 결제하고 나머지 팔십만 원은 현금으로 인출해서 주 단위로 나눠 썼습니다. 카드는 급한 경우에만 사용했습니다. 월평균 지출이 이백삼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으로 감소했습니다. 고정비는 카드로 기록을 남기고 변동비는 현금으로 체감하세요. 주간 예산제를 도입하고 카드 한도를 설정해 두세요. 돈을 쓰는 방식에도 균형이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는 비상자금이 없는 생활입니다. 이순옥 씨는 매달 연금 백사십만 원으로 생활비를 쓰고 남은 십만 원을 저축했습니다. 오 년간 모아 육백만 원이 되었고 이 돈으로 여행 갈 거야 라는 소박한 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뇌경색이었습니다.
입원비, 수술비, 간병비, 재활치료비. 보험으로 일부는 처리되었지만 본인 부담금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총 팔백만 원이 들었습니다. 순옥 씨가 오 년간 모은 육백만 원은 순식간에 사라졌고 부족한 이백만 원은 자녀들에게 빌려야 했습니다. 여행은 꿈도 못 꾸게 되었고 아이들에게 손 벌린 것이 너무 미안했습니다. 반면 최동식 씨는 은퇴할 때부터 비상자금을 따로 마련해 두었습니다. 생활비 통장과 별도로 비상금 통장을 만들어 천오백만 원을 넣어두고 절대 손대지 않았습니다. 칠십 세에 담낭 수술을 하게 되었고 칠십이 세에는 집 보일러가 고장나서 교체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당황하지 않고 비상금에서 꺼내 해결했고 보험금이 나온 후 다시 통장에 채워 넣었습니다. 비상자금은 최소 생활비 육 개월치, 가능하다면 일 년치까지 준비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예를 들어 월 생활비가 백오십만 원이라면 최소 구백만 원, 권장은 천팔백만 원입니다. 이 돈은 갑작스러운 의료비, 집 수리비, 장례비, 긴급 교통비, 예상치 못한 경조사비에 대비하는 것입니다. 별도 통장을 개설해서 생활비 통장과 완전히 분리하세요. 카드 연결도 하지 마세요. 한 번에 모으기 어렵다면 매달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씩 나눠서 채우세요. 비상금을 사용했다면 다음 달부터 다시 채워 넣으세요. 여행, 쇼핑, 투자 등 비상 상황이 아니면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재테크 공부를 포기하는 습관입니다. 나이 들어서 이제 새로운 걸 배우기엔 늦었어. 이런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돈은 관심을 주는 만큼 늘어납니다. 재테크 공부는 단순히 돈을 불리기 위함이 아니라 사기를 예방하고 현명한 소비를 하기 위한 기본 지식입니다. 윤경희 씨는 나는 경제에 대해 잘 몰라. 어려워라며 재테크 공부를 피해왔습니다. 어느 날 친하다고 생각했던 지인이 찾아왔습니다. 경희 언니, 요즘 좋은 투자 상품이 있어요. 월 십 퍼센트 수익이 보장돼요. 경희 씨는 이천만 원을 투자했습니다. 처음 삼 개월은 정말로 매달 이백만 원씩 들어왔습니다. 신이 나서 추가로 일천만 원을 더 넣었습니다. 사 개월째부터 돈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전형적인 폰지 사기였고 경희 씨는 삼천만 원을 날렸습니다. 만약 경희 씨가 기본적인 금융 지식이 있었다면 월 십 퍼센트 수익이라는 말을 듣는 순간 이건 사기야라고 알아챘을 것입니다. 연 백이십 퍼센트의 수익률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김재훈 씨는 육십오 세에 은퇴한 후 본격적으로 재테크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유튜브에서 경제 채널을 구독하고 도서관에서 재테크 책을 빌려 읽었습니다. 증권사에서 하는 무료 투자 강의에도 참석했습니다. 삼 개월간 공부한 후 실천에 옮겼습니다. 예금과 적금의 금리를 비교해서 높은 곳으로 이동해 연 육십만 원 이자 수익이 증가했고, 필요 없는 보험을 정리하고 보장 내용을 개선해서 월 십오만 원 보험료를 절감했습니다. 배당주 이티에프에 소액 투자를 시작해서 연 사 퍼센트 안정적 수익을 얻었고, 카드 포인트와 통신사 할인 혜택을 활용해서 월 십만 원을 절약했습니다. 공부를 통해 재훈 씨는 연간 오백만 원 이상의 추가 수익과 절약 효과를 얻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금융 사기에 당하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배울 수 있는 채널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유튜브, 도서관, 금융감독원, 금융교육센터, 은행과 증권사의 무료 세미나 등이 있습니다. 매일 삼십 분 경제 뉴스 보기, 주 일 회 재테크 유튜브 영상 시청, 월 한 권, 재테크 책 읽기, 분기 일 회 금융상품 점검을 실천하세요. 나이에 상관없이 배우려는 자세가 곧 자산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오늘은 노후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돈 습관 일곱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가계부 없이 쓰는 습관, 연금과 보험에 무관심한 습관, 자녀의 과도한 지원, 빚내서 투자, 현금만 고집하거나 카드 남용, 예비비 없는 생활, 재테크 공부를 포기하는 습관입니다. 돈 습관은 곧 노후의 품위입니다. 돈을 어떻게 쓰고 지키느냐가 곧 인생 후반의 자유를 결정합니다. 건강한 재정 습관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부터 고치고 꾸준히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김순자 씨는 가계부를 쓰기 시작한 지 일 년 만에 사백팔십만 원을 절약했습니다. 이영호 씨는 연금 준비로 월 이백십만 원의 안정적인 노후를 만들었습니다. 최동식 씨는 비상금 덕분에 위기마다 자녀에게 손 벌리지 않았습니다. 김재훈 씨는 재테크 공부로 연 오백만 원의 추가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작은 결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가계부 앱을 설치하고 연금 예상 수령액을 확인하고 자녀 지원 한도를 정하고 비상금 통장을 개설하고 유튜브에서 재테크 채널을 구독하세요. 이 중 하나만이라도 오늘 실천해보세요. 작은 한 걸음이 십 년 후 큰 차이를 만듭니다. 여러분은 어떤 돈 습관을 바꾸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오늘의 마음쉼표, 노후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돈 습관 일곱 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